내려봐 아 관람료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나 특히 각성 컷신 월드컵 하고 있는데요 보여줘, 저거 끝낼 때까지 좀 걸리겠는데요? 아니 이거 아 얘는 월드컵만 하면은 3시간 걸리는데 기본이 이거 <laughs> 나한장 걸릴 거 같은데 <laughs> 나한장 걸릴 거 같은데 야나 버림받았어 아우 아. 너 고생 월드컵을 켰냐 아나못가 잠깐만 그이집 게스트 어린이 제가 임시 보호, 하고있으니까끝나면 연락 주세요. <웃음> <웃음> <오> <laughs> 심지어 저거 보느라웃죄못합어요아 아웃, 다 진짜 아웃, 죄송합니아아 한번더 아, 아니야 됐어 그냥 오, 감사합니다. 그 보호하고 보호하고 아이가 아이가 마 너무 시끄 내려가 주세요. 제발 좀 데려가주세요 제발 데려가주세요 아이고 벌써? 뭘 벌써야 잠깐만요 조금만 어 선생님 죄송해요 저희가 지금 어, 선생님 죄송해 제가 데려가야 되는데 아, 선생님 연락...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희 야간 보호는 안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죄송해요. 아, 그 아기 데려가라고 연락 주신 거는 봤는데 저희가 지금 잠깐 보고 있어가지고 조금 있다가 데리러 갈게요. 저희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 죄송해요. 아 계속. 네 알겠습니다. 알겠는데요? 죄송해요. 다음부턴 이런 일 없게 해 주세요. 예 죄송해요. 네아 불륜 건 당달 삼십 분까지잖아요. <laughs> 네. <웃음> 네. <웃음> 다음부턴 이런 일 없게 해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방랑이하는 토마토님 구독 버전 습니다아 계속 노래 부르는데 진짜 킹받네 미쳐버이겠네엄 어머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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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죄송해요 <laughs> 드냐, 저거? 여기 들린 건가? 아 죄송해요 선생님. 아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안 아, 죄송합니다. 네. 지금 저랑 약속하신 게 하신 다르잖아요 지금 내용이. <laughs> 죄송해요 제가 종일 반인데 너무 오래 맡겨가지고. <laughs> 제 바나 재밌게 놀았어? 어, 바나 노래를 아, 안좀 멈추잖아요 좀... 지금. 아 그래요? 애가 너무 신났나봐요 간만에 <laughs> 어... 저 노래 부르니까 신나가지고 그런는거 같은데 정말 죄송해요 선생님 네아 제를 저 지금 라이브인 거예요? <laughs> 녹음본도 네. 아니고? <laughs> 네 지금 노래 부르고 있어요 지금 아 그렇구나 저 너무 피곤해요 그러면 편하네요. 선생님 바, 밖에서 저 잠깐 커피 마시고 올까요? 아니 이 친구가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노래 계속 불러요 아... 반아 <laughs> 노래 끝나고 우리 집 가자 어 아니, 우리 말을 안 들어. 요 말을 안 들어. 우리 말을 안 들어. 우리 말을 게임한다고 게임 좀 구슬려 보 우리 요파나 우리 던파하러 어까 던파 어어말어말어말어우어 우리 어어나어어 응. 아유, 네, 아예 테리 선생님 오늘 정말 죄송합니다 패킷 쳐서 죄송해요. 저희가 더그좀 이렇게 보다 아니 아니 일이 좀 바빠가지고 그랬었어요. 네, 다음부터는 제때 제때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그 뭐야 아니 가자 그 월드컵 끝난 다음에도 덤파 왜? 가자 계속 그걸 보고 계시던데. 어, 어, 잠깐만 예, 네, 보치지 말아봐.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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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게, 아, 월드컵 끝난 다음에도 계속 그걸 보고 다른 것도 다 보고 계시던데. 그러면 저희가 곤란하거든요. 정말. 저희 아, 아, 퇴근을 아, 아, 퇴근을 해야 돼요, 선생님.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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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님. 저도, 저희도 네. 퇴근을 해야 되거든요. 네네네. 알고 있죠. 이게, 저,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얼른 데려가가지고, 다음에는 제때 데려가도록 할게요. 바나, 빨리 자, 이제 턴파하러 가자. 죄송해요. 어, 죄송. 너무 피곤해요. 저희, 어, 어, 너무 피곤하다. 바, 바나, 가자. 쟤, 안녕! 나 어. 어, 안 오고 뭐해. 어, 네, 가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더 네. 혼나기 전에 도망가야지. 어, 어.